아바 라켄드르부스탄나레비 아탈라켄다레비 언다나레 아스타칸다르바 아스타칸바칼라켄비아스타나느야 아스타칸드레비오 샤라라란다라바로스타칼라켄드레비오 샤라바발라나레비오 샤라바 아카나리아 스타라라란다레비오 나라바발라나레비오 샤라바바 야타나라바라느르비오 쿠나나레비 아카타타라비오 샤라라 인데리비오 온다라켄테레비오 샤라바발라나레비오 나나라바 이카타나라바 스타칸다라비오 샤라바발라나라비오 샤라바바. 아바 아버지, 당신의 이름은 위대하신 야훼 성령 예슈아이십니다. 이 시간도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경배 올려드립니다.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위해서 아버지 메시지 전합니다. 아버지 성령 부어주시고 아버지 지혜와 명철 허락하여 주시고 이 혀끝을 주장하여 주셔서 오직 진리만을 말하게 해주시고 오직 시작부터 끝까지 예슈아만을 말하게 해주시며 아바 아버지여, 누구든지 영상으로 바라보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까? 아바 아버지여, 지혜와 명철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듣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준비하는 예슈아의 거룩한 신부들로 아버지 거룩함으로 준비하게 해주시옵소서. 예슈아 이름으로 아버지 간절히 아버지 예슈아의 피부로 시작부터 끝까지 발라주시옵소서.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나사렛 예슈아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의 이름은 박선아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2023년 8월 27일 온타리오 캐나다 구름 리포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시는 지금 동쪽 하늘 태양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지금 엄청나게 빛이 지금 양옆으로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으며 그리고 태양 뒤편에 행성들이 오고 있습니다. 2017년, 2018년, 2019년, 2020년, 2021년, 2022년, 2023년 계속해서 하나님은 니비루가 오고 있다. 그리고 행성들이 오고 있다라는 것을 비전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오늘은 2023년 8월 27일입니다. 계속해서 태양 뒤편에 파란색 하늘 색깔의 동그라미만 계속해서 보이다가 오늘은 이렇게 chemtrail도 없고 그리고 구름도 없습니다. 지금 약 한 오전 Eastern Time 오전 한 9시 30분 정도 되었는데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알래스카에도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지금 태양 뒤편에 니비루와 그리고 지금 행성들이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많은 비전들이 있는데 최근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이제 사진 카메라를 들어가지고 하늘을 찍게 되면 행성들과 그리고 니비루가 하늘에 있는 것을 찍힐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동쪽 하늘이 가장 잘 행성들이 잘 보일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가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많은 이야기들을 해드렸고 너무나도 많은 메시지들을 전해드렸는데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요엘 2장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누가복음 21장, 마가복음 13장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예슈아 하나님께서 오시기 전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 이것을 바로 말해주는 모든 1월 성신의 징조가 있겠고 1월 태양과 그리고 달과 그리고 별들의 징조가 있겠고 이 모든 것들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지금 엄청나게 지금 빛이 쫙 퍼져 보이는데 니비루는 태양과 같은 존재로 갑니다. 빛을 가지고 있고 열을 가지고 있고 태양과 같은 존재인데 니비루와 붉은색 행성, 하얀색 행성, 그리고 초대형 빨간색 행성, 그리고 메탈릭 색깔의 디스크처럼 생긴 행성, 아주 숫자와 크기가 아주 다양하다고 합니다. 하얀색 행성도 붉은색 계열의 하얀색 행성이 있고, 그리고 하얀색 계열의 하얀색 행성이 있고, 초록색 계열의 하얀색 행성이 있고, 약간 푸르스름한 색깔 보라색 계열의 하얀색 행성이 있고, 아주 그 숫자가 다양하다고 합니다. 이 행성들은 지금 우리가 FAA weather web 카메라를 통해서 계속해서 관찰을 하고 있는데 아주 커다랗게 보이지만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약 280광년 떨어진 곳에서 태양 뒤편에서 지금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속도가 아주 빠르다고 합니다. 자, 때가 되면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제 아주 신기한 장면을 보고 있는데 때가 되면 하늘에 메탈릭 칼라의 왕초대형 행성이 마치 디스크처럼 생겼는데 하얀색으로 하늘에 떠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그리고 보라색 하늘을 보게 될 것이고, 24K 순금의 빛이 하늘에서 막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때가 이제 휴거가 이제 되는 시점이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눈앞을 보지 못하는 봉사가 아닌 이상 당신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사실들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하늘을 보게 되면 이제 징조들을 다 보실 수가 있고, 세상 어디에 있던지 전혀 상관이 없이 휴대폰을 들어서 태양을 직접 찍어 보시라고 저는 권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태양을 직접 찍어보게 되면 태양 뒤편의 행성과 그리고 니비루가 오고 있는 것을 직접 자신의 휴대폰으로 찍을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텔레비전 스크린, 여러분들께서 무엇을 보든지 드라마, 영화, 스포츠, 다큐멘터리, 뭐 뉴스, 무엇을 보든지 간에 태양이 찍히는 장면을 자세하게 보시게 되면 텔레비전 스크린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은 태양 뒤편에 니비루와 행성들이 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멀리 갈 것도 없이 여러분들께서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그리고 호주 대륙, 아니면 아시아, 중동, 아니면 유럽, 아니면 섬나라, 아니면 아프리카, 아니면 어디에 있든지 간에 휴대폰을 꺼내가지고 태양을 직접 찍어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든지 직접 태양을 찍어보게 되면 카메라로 찍든지 뭐 휴대폰으로 찍든지 요즘은 너무나도 휴대폰이 성능이 좋다 보니까 이제 태양 뒤편에 니비루와 행성들이 찍힐 것이라고 합니다. 자, 때가 되면 여러분들은 핑크색 하늘, 아주 짙은 핑크색 하늘을 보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때가 되면 공기조차도 보라색으로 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당신은 이 사실 알고 있습니까? 1번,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 점점점 땅으로 내려오고 있다. 2번, 날마다 supermoon super 해를 보고 있다. 3번, 핑크색 하늘을 보고 있다. 4번, chemtrail을 아주 미친 듯이 뿌리고 있다. 5번, 달이 빙글빙글 돌고 있다. 자, 여러분들은 눈앞을 보지 못하는 봉사가 아닌 이상 이 모든 징조들을 보실 수 있으셔야 되고, 때가 되면 전 세계 하늘이 아주 짙은 핑크색으로 덮일 것이라고 합니다. 그때가 되면 북극과 남극의 축이 바뀔 것이라고 하는데, 그때가 되면 공기조차도 보라색으로 보일 것이라고 하고, 그때가 바로 예슈아 오시기 일보 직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끝까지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해서 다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행성 리포트, 그리고 하늘 리포트, 그리고 구름 리포트를 해드릴 것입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십니다. 그날과 그 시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 여러분들은 거룩함으로 날마다 순간마다 야훼 성령 예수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여러분들의 영혼과 육체와 정신과 마음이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공기처럼 가볍게 맑은 물처럼 깨끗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십니다. 그날과 그 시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 마라나타 하고 준비된 거룩한 예수와의 신부들로 휴거 들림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샬롬.